동파육 버거가 나왔습니다. 음, 예, 대림역에 왔습니다. 무선 마이크를 사가지고, 예, 대림역에 와서 마스터용 차이나버거, 아, 미스터용 차이나버거를 가볼 예정인데, 아, 이렇게 말을 하면서 가니까 진짜 어색하다. 자, 여기가 팔 번 출구거든요. 팔 번 출구에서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곧장 차이나타운으로 딱 들어갑니다. 음, 여기도 재미있는 공간이에요, 진짜. 항상 여기만 오면 여기가 중국인지 한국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 팔 번 출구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정면으로 쭉 걸어갑니다. 정면 쭉 걸어가면서 이제 오른쪽을 쳐다보면은 뭐 되게 중국 중국스럽다. 되게 중국스러운 가게들이 많다는 거죠. 재밌는 음식점 많아요. 예를 들면 진, 진달래 장국집 같은 경우는 조선족 음식점이겠죠? 네, 여기가 바로 대림 차이나타운의 입구인 거죠. 미스터용 차이나버거는 저쪽에 있을 겁니다. 일단 한번 차이나용 버거 갔다가 다음에 이제 한번 차이나타운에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보고, 시간이 너무 늦으면은 어, 집에 가는 걸로 해서 일정을 짜볼게요. 들려오는 말 중에서 중국어도 많이 들리고 한국어는 적게 들리고, 네, 중국까지 해외여행 갈 필요가 없지 않나. <laughs> 여기서만 가도 진짜 중국 느낌 나지 않나 하는 생각 들어요. 어, 중화가.
중국가 있다고.
어, 이렇게 중화가라고 돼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저기 있었던 중화가, 중화가에서 그냥 곧장 여기로 들어오는 거였네요. 미스터 차이나버거 뭔가 위, 아, 위쪽은 버거가 있는데 아래쪽에는 중국 음식도 있고, 네, 이런 느낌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은 대략 이런 느낌으로 생겼습니다. 음, 동파육 버거, 동파육 버거 하나 시켰고요. <laughs> 화면으로 말을 하려고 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확실히 댓글이 정말 많아요. 막 안산 다문화거리 가보세요 라고 하시는 분 정말 많고, 고려대 앞에 커리집 추천해 주시는 분 많아가지고 거기는 한번 차후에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어요. 동파육 버거가 나왔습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러우지아모 있죠. 러우지아모 그거예요. 그래서 안쪽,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고기가 그래도 꽤 많이 들어있네요. 한번 겉, 겉은 페이스트리 스타일 같은데 페이스트리 스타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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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장조림 고기가 약간 달콤한 장조림 느낌? 안쪽에 있는 게 약간 달콤한 장조림 느낌이고 연해요. 어, 뭐랄까, 고추 매콤한 맛이 많이 나고, 약간 있는 게 고추에 살짝 매콤한 맛, 피망, 피망 같아요. 피망에 살짝 매콤한 맛, 아래가 장조림하고 그다음에 빵 자체가 살짝 바삭한 페이스트리 느낌. 재밌네요. 음, 음. 식감이 엄청 바삭해요. 식감이. 음. 이 페이스트리가 이제 결결이 씹히는 거죠. 음. 돼지고기 굉장히 장시간 졸여 있는지 돼지고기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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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밀가루 냄새는 안 나요. 밀가루 냄새 안 나고 잘 구워졌고 바삭바삭한 빵 맛. 거기다가 매콤한 고추 맛. 거기다가 되게 야들야들한 돼지고기 맛. 쪽쪽 찢어 놓은 돼지고기 장조림을 넣어 놓은 느낌. 음. 이건 <clears throat> 동파육보다는 장조림에 훨씬 가까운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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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请选择菜单。
음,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음. 음. <clears throat> 아래쪽 육즙 보이는 거 보여요? 아래쪽에?
请把卡放进投注筒里。
음. 음, 맛있다. 이렇게 해서 차이나버거 끝냈고요. 차이나타운 쪽으로 한번 가보죠. 일단